<laughs> 치토스 못 잡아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치토스 못 잡아. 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이 도대체 휠체어 왜 타는 건데? 아니, 박현영 어디 있어요, 여러분들? 고대 병원에 있나? 목 잡혔는데 그걸로 무슨 휠체어를 타노? 아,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게요. 그냥 목만 잡히면 끝이야. 그게 끝이에요. 목 잡히고 그게 끝이에요. 뇌진탕까지는 아니고 솔직히 그거 법에서 인정 안 해줍니다. <laughs> 법에서 인정 안 해줍니다, 여러분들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아, 영상 보여줄까? 영상 보여줄까? 어떤 상황이냐면은 <clears throat> 영상 보여줄게요.
영상 보여줄게. 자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넘어진 거예요.
자, 이게 끝이야. 끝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넘어진 거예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혼자 넘어진 거예요.
끝. 그냥 목 잡힌 거 그냥 끝, 끝, 끝. 이걸로 끝. 이걸로 끝. 이걸로 끝이에요. 됐죠? <laughs> 이걸로 끝인데 무슨 휠체어 타는. 이걸로 끝이에요. 됐죠? 이걸로 휠체어 타는 건 좀. 이거 휠체어 타면 인정도 안 해줄 낀데, 법적으로. 법적으로 인정도 안 해줄 낀데, 이거. 아, 엉덩이가 아프다고요? 이거는 법적으로 인정 안 해준다고요. 그냥 형이 이제 목 잡히고, 아, 살려, 사람 살려, 끝. 아, 참, 아니, 목 그냥 끝, 끝. 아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걸로는 법적으로 이걸로 법적으로는 그런 처벌 안 받아요. 그냥 폭행, 뭐, 만약에 목 잡힌 거 인정되면 폭행 끝. 그냥 우리끼리 이렇게 이야기해봤자, 그냥 목 잡힌 거는 폭행으로 끝이에요. 끝. 그냥 그걸로 끝. 그냥 뭐 심각한 수준이 아니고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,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거지.
아니, 저 왜 그러는 게 아니고 더 안 좋은 거예요, 이러면은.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냥 폭행으로 처벌하고, 저 목덜미 잡았으니까. 그냥 그걸로 깔끔하게 처벌시키고 말아야지. 예, 그게 좋은 것 같아. 그걸로 그냥 처벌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괜히 진보 쪽, 예, 이미지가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. 진보 쪽 이미지만 안 좋아진다고요. 그냥 목덜미 잡았으면 그 잡은 거 폭행죄 될 수 있거든요. 그냥 그걸로 끝내는 게 나아. 확실하게 뭐, 이렇게 싸우던가. 무조건 무조건 들이눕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뭐, 제가 할 말은 할 수 있잖아요. 아니, 제가 영상 보여드렸는데, 방금 보여드렸잖아요? 그냥 별로 큰 건 아닙니다. 큰 건 그냥. 그냥 고생하시는 건 맞아. 고생하는 건 맞아요. 열심히 하는 건 맞는데, 근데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무조건 들이눕는 거는 좀. 그렇게. 아, JJ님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제가 보여드릴게요, JJ님. 왜 그렇게 발악을 하십니까? 뭐 내가 죄졌어요? 내가 뭐 잘못했어요? 자, 보여드릴게요. 자. 내가 죄졌나?
살림함.
아니, 아무것도 아니죠.
아, 미안해요.
나 목 잡혔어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어요. 혼자 넘어진 거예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혼자 넘어진 거예요.
아, 나 죽어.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안전거리가 사람 죽이네! 아이고! 아이고! 아이고!
뭐, 제가 잘못했어요? 뭐 어쩌란 말이고, 내가 할 말을 하는 거지, 내가.